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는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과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으셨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은 어제와 동일한 바벨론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바벨론이 앗수르를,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헬라가 페르시아를 멸망시키는 일련의 과정이 그저 제국들의 서로 간의 관계 때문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일들은 하나님의 주도권 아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어 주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가 한 가지 반복되는 단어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묵상하고자 하는 단어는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하나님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식 중에 한 가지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을 표현하는 방식 중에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 방식은 하나님께서 군대를 이끌어 가시는, 이끄시는 대장의 역할을 감당한다 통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군대를 이끌어 가시는 대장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군대의 전쟁을 통하여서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서는 만군의 여호와가 라고 하는 이 만군의 여호와가 두 번 반복되게 됩니다. 오늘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이름을 가지게 된 이유를 본문을 통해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두려운 적이 눈앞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대장이 되어 주신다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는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면 언제나 두려움은 수시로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두려운 적이 눈앞에 나타난다면 사람들은 누구나 위축되고 두려워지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번 진 적이 있는 적들을 만나게 된다면 그 적들을 다시 만났을 때는 더욱더 큰 괴로움과 더욱더 큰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을 느끼는 이 순간에 이 백성들에게 큰 힘과 기대가 되는 것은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이 백성들과 함께 싸워주시는 만군의 여호와가 있다는 것을 이 백성들에게 오늘 예레미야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벨론 앞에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기대해라 라고 오늘 예레미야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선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대장 되어 주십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혹시 두려움의 감정에 빠져 사로잡혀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만군의 여호와의 의미를 묵상할 때는 또 한 가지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장으로 저 멀찍이 진두지휘 하시는 것만도 우리에겐 큰 위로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직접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은 특별히 할 일이 없습니다. 유다 백성에게는 기대하는 것 외에는 특별히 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웃 나라들을 사용하셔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신 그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살아갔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여서 두렵고 온전히 맡기지 못하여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를 위하여 직접 싸우시는 하나님, 대장 되시는 하나님, 우리 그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어주심을 믿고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대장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내가 내 힘으로 싸우려고 했던 모든 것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때 하나님, 우리의 만군의 여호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장 되신 하나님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따를 만한 하나님 대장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오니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의지하여 싸우며 나아가기로 결정하며 다짐하오니 하나님, 오늘 한날을 살아낼 때에 우리의 힘과 능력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의지하여 직접 일하시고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충성된 자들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오늘 한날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